Hola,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음식, 우리 먹는 것도 굉장히 관심 많죠. 스페인도 굉장히 맛있는 요리들이 많습니다. 아, 이번에는요, 우리 스페인의 음식, 요리와 관련된 또 문화 얘기를 좀 간단하게 나눠볼까 합니다. 아, 우리 또 스페인 하면은 굉장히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뭐니 뭐니 해도 스페인 대표 요리라고 한다면 우리가 빠에야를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우리 스페인 하면은 아, 빠에야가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맛있는 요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왜 우리나라에는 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집마다 이제 각 집의 가정에 그 고유의 김치 맛이 있다고 하듯이 스페인에서는 각 집안에 각자의 또 빠에야 조리법이 있다고 할 정도로 우리 스페인에서는 빠에야가 굉장히 유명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이 빠에야 같은 경우에는 이 쌀이랑 해산물 같은 경우를, 이 해산물 같은 거를 후라이팬 같은 데다가 담아서 같이 볶으면서 어, 만드는 약간 볶음밥 같다고 보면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굉장히 특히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보시면은 어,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뭐 우리나라 어디 뭐 분식점 같은 데에서 파는 데가 아니라 정말 정통 식당에서 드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인분부터 주문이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같이 친구들이랑가 아니면 가족들끼리 가셔가지고 스페인 가셔서 빠에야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파스는 혹시 뭐예요, 근데?
아, 우리 스페인식으로 정확히 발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스페인어로 타파스는 tapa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이 남부지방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요리인데, 사실은 tapas가 어떠한 특정한 요리를 지칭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스페인을 가보시면은 스페인은 이렇게 음료를 한 잔 시키셔가지고 작은 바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드럼통 같은 데에다가 음식을 올려두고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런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자, 여기 보면 지금 음료 위에 뚜껑이 있죠. 이 뚜껑 위에다가 음식을 간단하게 올려놓고 먹는다 라고 해서 이 덮다라고 하는 tapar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이 된 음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음식들을 마치 우리나라의 안주처럼 여러분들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스페인을 가보시면은 이렇게 하나의 큰 요리를 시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여러 가지 타파스를 시켜가지고 나눠 드시면서 음료를 같이 또 즐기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올리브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올리브와 관련된 타파스를 또 드셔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스페인 식사 예절은요, 뭐 우리나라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도 너무 지저분하게 먹으면 안 되겠죠. 너무 또 쩝쩝거리면 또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기본 제도는 똑같은데, 스페인에서는 우리가 냅킨을 스페인어로 servilleta라고 하는데, 그러한 servilleta, 이 냅킨을 활용해서 식탁에서 꼭 좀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스페인인들이 굉장히 좀 특이한 게요, 우리가 먹고 난 소스라던가 음식이 묻어있으면 이렇게 닦고 나면은 이 냅킨에도 묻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안 보여주려고 닦은 다음에 이렇게 굉장히 잘 접어놓는 편입니다. 잘 접어놔서 이렇게 치워놨다가 또 닦아야 될 때 한 번은 닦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서 굉장히 꼼꼼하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놔두는, 예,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특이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페인에서 스페인 친구들 혹은 중남미 친구들과 식사하실 기회가 있으시면 냅킨 사용하시고 사용한 부분이 잘 보이지 않게 이렇게 잘 접어서 옆에다가 두시면 어, 이 친구 좀 식사할 줄 안다 아, 라고 하는 또 우리 센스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아, 여러분들 가이드 하면은 현지 맛집 많이 갈 것 같죠? 현지 맛집 못 갑니다. 아, 왜냐면은 항상 가야 되는 데만 가야 돼요. 그래서 먹은 데만 먹었는데, 자, 여러분들 요즘 다 핸드폰 갖고 계시죠? 핸드폰? 핸드폰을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시면서 여행을 하실 텐데, 로밍을 하셔서 나가시면은 해외에서는 대부분 이제 구글 관련된 어플을 쓰기 때문에 구글 맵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스페인도 구글 맵이 굉장히 평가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은 식당, 아, 구글 맵 키셔가지고 그 구글 지도의 식당을 클릭해 보시면 별점과 리뷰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별점, 아, 리뷰 이백 개 이상, 그리고 별점 사 점 영 이상만 넘어가면은 어디든지 식사 맛은 굉장히 훌륭할 겁니다. 아, 스페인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들만큼이나 먹는 거에 제 생각에 굉장히 진심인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먹는데 아침은 생각보다 많이 안 먹어요. 그리고 우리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바르라고 하는 식당 같은 데가 있는데 바르로 시작해서 바르로 하루를 마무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 스페인어, 스페인의 이 식사 문화에서 바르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침은 이제 거기 가셔가지고 간단한 빵이라던가 오렌지 주스를 드시고 커피 한 잔을 빠르게 마신 다음에 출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심시간 얘네들은 보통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만약에 한 시에 가셨다. 우리 아직 안 열었는데? 한 시 반에 가시면 이제 문을 열고 오픈 준비하는 식당을 많이 만나실 거예요. 그래서 두 시부터 보통 식사가 있으니까 시간을 맞춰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시부터 네 시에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왜 코스 요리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점심 특선 요리 같은 게 코스 요리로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전체 요리, 그다음 첫 번째, 두 번째 요리, 후식과 음료까지 제공이 되는 한 십이 유로에서 한 십오 유로 사이만 드실 수 있는 또 특선 메뉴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즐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녁은 정말 얘네들은 진심으로 잘 먹어요. 그리고 저녁도 점심을 늦게 먹었으니까 좀 늦게 먹겠죠? 그래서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보통 저녁 식사를 하고요. 뭐 자리가 길어지면 얘네들도 대화를 하면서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열한 시까지도 식사를 즐깁니다. 그래서 그때는 뭐 스테이크라던가 정말 메인 메뉴 풍성하게 먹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요즘에는 좀 이렇게 옛날같이 헤비하게 먹는 경우가 많이 줄어서 저녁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인 가보시면은 바르라고 하는 곳을 한번 들려보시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무엇을 먹는지 같이 한번 보시면서 또 식사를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저녁을 늦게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지 배가 나와 있어요. 근데 먹는 거에 진심이다 보니까 많이 먹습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옛날에는 지중해 요리가요, 그 우리 올리브 오일이랑 해가지고 굉장히 해산물, 그다음에 채소를 많이 먹는 건강한 식단이에요. 그래서 왜 그리스 요리라던가 이런 데가 굉장히 건강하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 얘네들도 식단이 좀 약간 패스트푸드라던가 이렇게 바뀌면서 조금 살이 찌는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정통 지중해 요리, 정통 스페인 요리들은 해산물도 많고 또 이제 채소라던가 올리브 오일을 뿌려서 먹는 건강식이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또 스페인 요리가 굉장히 건강 좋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스페인도 지역별로 유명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스페인이 우리나라 땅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조금 더 나눠서 맛집이 많은데요. 어디 가서 먹어도 맛있는 빠에야 괜찮습니다. 근데 어차피 우리가 일정이 한정돼 있고 먹어야 될 건 많잖아요. 굳이 내가 빠에야를 한 번밖에 먹을 기회가 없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발렌시아나 아니면 바르셀로나 쪽을 추천을 드려요. 어, 원래 빠에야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 요리를 하는 프라이팬을 원래 그 현지 지방 언어로 빠에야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빠에야라고 하는 음식이 됐기 때문에 그 빠에야의 기원이 되었던 발렌시아 아니면은 바르셀로나 쪽에서 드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살짝 말씀드렸던 우리 위에 덮어놓고 먹는다고 하는 안주 같은 타파스 같은 경우에는 안달루시아 같은 남쪽 지역이 훨씬 유명합니다. 햇살도 많고 먹거리가 많기 때문에 타파스를 드신다면 남쪽에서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또 우리나라 분들이 이 연포탕이라던가 그런 낙지 요리, 문어 요리를 또 좋아하시잖아요. 해산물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스페인에도 문어 요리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우리 이 순례자의 길로 유명한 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쪽에 있는 이 갈리시아 지방의 문어 요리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Pulpo a la gallega라고 이제 pulpo가 이제 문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갈리시아식의 문어 요리라고 하는 우리나라 연포탕 같은 메뉴가 있습니다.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게 좀 비싸요. 저는 유학생활 때 가난해가지고 정식 요리는 못 먹고 낮에 이렇게 <laughs> 국물만 파는 요리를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살점이 떨어져 있는 거 몇 개 주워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다시 갈리시아를 가서 정통 문어를 이만큼 시켜가지고 먹는 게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에야, 타파스, 문어 요리 이렇게 드셔보면 좋고요. 어느 지역에서나 맛있는 뭐 우리 또르띠아라던가 이런 건 뭐 어디서든 맛있으니까 그거는 뭐 드시고 싶은 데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제가 사실은 아, 뭔가를 준비할까 하다가 역으로 우리 스페인에 관심 있는 분들, 또 근데 아직 스페인에 못 가보신 분들이 오히려 한국 쪽에서 스페인을 맛보시는 부분을 많이 찾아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뭐 이런저런 데를 가봤지만 정말 정통 스페인 같다는 느낌보다는 아, 맛은 있지만 좀 한국 스타일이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반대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 스페인어를 공부하시는 분들 아니면 스페인에 관심 있는 분들 중에 한국에서 내가 여기 가보니까 되게 어, 스페인 느낌을 느낄 수 있던 것 같다 라는 곳이 있다면 반대로 추천해 주시면 어떨까?
그럼 제가 거기 한번 가보고 저도 제 인스타라던가 댓글에다가 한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 추천 많이 많이 우리 모두 공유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도 좀 해주세요.